여름뿐만 아니라 건조한 계절에도 꼭 필요한 채소, 바로 오이입니다. 오이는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몸속 수분 보충에 탁월한데요. 나이가 들수록 몸이 수분을 유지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수분이 많은 오이 같은 채소가 정말 중요합니다. 또한 오이는 피부 진정 효과도 뛰어납니다. 오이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 C와 커큐르비타신 성분은 피부 염증을 완화하고 햇빛이나 건조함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미국 피부과 학회에서는 오이 추출물이 피부 장벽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했는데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지기 쉬운 만큼 식탁 위에서부터 피부 관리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이는 생으로 먹어도 좋고 요거트, 샐러드, 주스에 활용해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피부가 민감하다면 오이 하나로 차분하게 관리해보세요. 건강과 피부에 도움이 되는 간단한 습관, 오늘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